온몸에 힘을 풀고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가부좌를 하셔도 좋고 다리를 길게 뻗으셔도 좋습니다. 또는 벽에 등을 기대고 편안히 앉아도 괜찮습니다. 눈을 감고 가볍게 호흡해 봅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마음이 차분해지도록 편안한 호흡을 합니다. 지금 나는 드넓은 잔디밭 위에 맨발로 서 있습니다. 파릇파릇한 잔디가 끝없이 펼쳐져 있어 가슴까지 시원해지는 것 같습니다. 머리 위로 쏟아져 내리는 따사로운 햇살을 온몸으로 받으며 천천히 발을 떼어 잔디 위를 한 걸음 한 걸음 움직여 봅니다. 발바닥에 느껴지는 차갑고 보드라운 풀잎의 폭신함이 발을 내디딜 때마다 기분 좋은 간지러움으로 올라옵니다. 코끝으로 바람에 실려 상큼한 풀내음이 들어옵니다. 잠시 이 평화롭고 따스한 느낌을 느껴봅니다. 옆을 보니 무척 오래돼 보이는 아름드리 나무들이 늘어서 있고 나무 사이에 작은 문 하나가 보입니다. 천천히 걸어가 문 앞에 서니 그 문에는 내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 문은 내 마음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문 손잡이를 잡고 지금 내 마음이 어떤지 가만히 느껴봅니다. 편안한지, 우울한지, 두려운지, 외로운지, 아니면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나지는 않은지 귀 기울여 느껴봅니다.
그 순간 울컥하며 세상 모두가 다 평화롭고 행복해 보이는데 나만 불행한 것 같은 마음이 올라옵니다. 이제 문을 열고 내 마음 안으로 들어갑니다. 안쪽 깊은 곳에서 스멀거리며 움직이고 있는 어두운 내 마음 한 조각이 보입니다. 그 어두운 마음 곁으로 더 가까이 다가가 봅니다. 뾰족뾰족 가시를 세운 까칠한 내 미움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짜증나. 정말 짜증나. 왜 아무도 내 말을 안 들어주는 거야? 목 놓아 소리치고 있습니다. 내 말을 들어주지 않는 엄마가 밉다. 정말 밉다. 억울해. 너무 억울해. 내가 더 열심히 노력했는데 왜 엄마는 오빠만 칭찬하는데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 엄마가 미워. 정말 미워. 나보다 동생을 더 예뻐하는 아빠가 밉다. 아무리 노력해도 사랑해주지 않는 아빠가 미워. 정말 미워. 내가 원하는 만큼 사랑해주지 않는 부모님이 밉다. 내가 바라는 대로 사랑해주지 않는 사람들이 밉다. 내 안에서 수많은 나의 미움들이 나를 세우고 회오리치고 있습니다. 내 안에서 검은 오라를 뿜으며 꿈틀대고 있는 나의 미움을 가만히 바라봅니다. 내 안의 미움을 깊이 느껴봅니다. 심장이 꽉 조여오고 가슴이 답답하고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억울하고 짜증이 납니다. 뱃속 아래부터 부글거리며 끓어오르는 미움으로 가슴이 뜨거워지고 얼굴도 화끈거립니다.
내 안에서 불덩이처럼 솟아오르는 시커멓게 미운 마음이 느껴집니다. 이런 미움을 집중하여 느끼고 느끼고 느껴줍니다. 뜨겁게 솟아오른 가슴속 불덩이가 사그러질 때까지 집중하고 집중하여 느끼고 느껴줍니다. 이제 미움이 한 소끔 사그라지고 진정되었습니다. 저만치 한 구석에 덩그러니 앉아있는 내 미움이 보입니다. 가만히 집중하여 바라봅니다. 그렇게 다시 바라본 미움은 어느새 퍼렇게 질려서 불안해하며 두려움으로 바뀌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을 한없이 미워하고 나니 이번엔 내가 미움을 받을까봐, 버림을 받을까봐 두려움이 올라옵니다. 이리저리 눈치를 보며 불안해하고 두려움에 떨고 있는 내 미움이 보입니다. 나는 왜 엄마를, 아빠를, 친구들을, 사람들을 미워하고 있을까? 가만히 생각해 봅니다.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사랑을 주지 않는다고 미워하는 만큼 사랑하고 있습니다. 이 괴롭고 힘든 마음만큼 너무도 많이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이 미움이 사랑이었습니다. 누군가를 너무 사랑해서 미워하는 내 마음입니다.
내가 엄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엄마에게 얼마나 사랑받고 싶은지, 내가 아빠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아빠에게 얼마나 사랑받고 싶은지 그 사랑을 느껴봅니다. 내가 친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친구에게 얼마나 사랑받고 싶은지, 내가 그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그 사람에게 얼마나 사랑받고 싶은지 그 사랑을 느껴봅니다. 너무 아프고 괴로운 이 미움이 너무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가슴 깊이 사랑을 느끼게 해주는 괴로움입니다. 미움도 사랑이었습니다. 이런 미움을 느끼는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내 안에 어두운 마음에 환한 빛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 미움을 통해 어두운 내 마음에 불을 밝히고 온전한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